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짙고 깊은 코발트 블루와 울트라마린 블루가 밤하늘의 배경을 이루며 노란색과 흰색으로 표현된 별과 달이 빛나는 하이라이트를 제공합니다. 작은 주황빛과 검정색으로 도시와 나무가 대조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차가운 색조 속 따스함을 전달합니다. 텍스처. 물결치는 붓터치가 그림 전체를 감싸며 움직임과 생동감을 더합니다. 하늘과 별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소용돌이 형태로 그려져 있고 나무와 마을은 거칠고 단단한 텍스처로 표현되었습니다. 각 요소는 서로 다른 감촉을 전달하면서도 조화를 이룹니다. 색감, 재료 분석. 유화의 두터운 질감은 강렬하고 섬세한 감정을 전합니다. 반 고흐의 고유한 임파스토 기법은 별과 하늘의 밝기를 극대화하며 시각적으로도 촉각적으로도 강렬한 효과를 냅니다. 색감의 대비는 빛과 어둠, 희망과 고독 사이의 갈등을 암시합니다. 작가 행위 분석. 별과 하늘을 향한 소용돌이치는 붓질은 화가의 내적 고통과 에너지, 자유를 갈망하는 마음을 반영합니다. 반복적이고 격렬한 움직임은 그의 혼란과 감정의 표현으로 보이며 이는 자연의 경이로움을 탐구하려는 의도로 연결됩니다. 구도. 그림은 수직으로 뻗은 검은 사이프러스 나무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하늘로 시선을 유도합니다. 대각선으로 흐르는 하늘의 소용돌이는 전체적인 조화와 움직임을 강조하며 마을의 조용한 모습은 밤의 고요함을 뒷받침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달과 별빛은 그림의 주된 빛의 원천으로 밤하늘을 밝히는 동시에 자연스러운 대비를 이룹니다. 빛의 강도는 과장되어 현실적이지 않지만 이는 화가가 자연의 신비와 경이로움을 의도적으로 극대화하려 한 표현으로 해석됩니다. 시간대 및 계절. 달이 높이 떠 있고 하늘의 짙은 색감으로 보아 깊은 밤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뭇잎이 풍성하고 하늘의 맑은 모습을 통해 초여름 밤의 풍경을 연상하게 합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화가의 의도. 반 고흐는 이 작품에서 개인적 고통과 희망 사이의 갈등을 담아냈습니다. 그는 하늘을 통해 자유롭고 광활한 우주를 그리며 자신의 고립된 삶에서도 감각적 세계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려 했습니다. 하늘의 소용돌이는 그의 정신적 혼란과 동시에 자연에 대한 경외감을 표현합니다. 마을의 고요함과 하늘의 동적인 대조는 인간의 내적 평온과 외부 세계의 거대한 에너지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고흐는 자신이 느끼는 두려움과 안정을 하나의 화폭에 융합시켜 생과 죽음, 희망과 불안의 감정을 탐구하고자 했습니다. 작품의 감정.
별이 빛나는 밤은 희망과 경외, 고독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하늘 아래 빛나는 별과 달은 고흐가 느꼈을 가능성 있는 작은 위안을 상징하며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의 울림을 전달합니다. 나무는 땅과 하늘, 인간과 신성한 영역을 연결하는 매개체처럼 보이며 화가 자신의 갈망을 대변합니다. 고흐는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을 그린 것이 아니라 자신이 경험한 정신적 혼란과 초월적 평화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려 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작음과 우주의 웅대함을 이 작품을 통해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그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깊은 밤, 하늘은 거대한 우주로 향하는 창문처럼 열려 있습니다. 바람은 고요하게 마을을 스치고 사람들은 집 안에서 따스한 등불 아래 잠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밤하늘은 잠들지 않습니다. 소용돌이치는 별빛 사이, 달은 온 세상을 품듯이 부드럽게 빛납니다. 그 아래엔 한 남자가 창가에 앉아 있습니다. 그는 깊은 어둠 속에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의 심장은 고독과 희망이 뒤섞인 채 뛰고 있습니다. 그는 별의 춤을 보며 생각합니다. 이 하늘 너머엔 무엇이 있을까? 내가 이 세계에서 느끼는 혼란은 과연 끝이 있을까? 사이프러스 나무는 땅에서 하늘로 곧게 뻗어 있습니다. 그것은 뿌리 깊은 고통 속에서도 끝없는 상상의 나래를 펴는 화가 자신을 닮았습니다. 나무는 불완전하지만 굳건하게 서 있고 끝없이 확장되는 하늘의 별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이 순간 그림 속 남자는 하늘과 하나가 됩니다. 어쩌면 고통도 별처럼 빛나는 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피어납니다. 그는 다시 붓을 들고 자신의 마음속 세계를 이 별들 위에 새기기 시작합니다.